레드스틱맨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몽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와글와글 와글와글. 얘들아, 나는 확정 시민이야. 뭔 소리지? 나는 일단 진짜 시민이야. 나도, 나도, 나도. 그래, 그래. 이제 임무 수행하러 가자. <laughs> 내 임무는 이거군. 띠, 야, 야, 야. 띠. 봐봐, 난 확정 시민이지? 응, 그런 것 같네. 주유해야 되는데 어디에다가. 이 무거워. 이 아우, 아파. 삐. 이걸 다시 어떻게 옮기지? 이, 또 날아가네. 으아, 이게 뭐야? 뭐야, 뭐야? 괴물 세상이 되어버렸네. 뭐야, 뭐야, 방금 봤어? 빨강이가 유령을. 으악, 살려줘! 방금 피크 봤어. 저 악어 괴물을 죽였어. 으아. Impostor, impostor, impostor. 띠디띠디드. 젠장, 꽥. 으아, 이게 뭐야? 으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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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살려주세요.
아, 거북이가 없어졌어. 임포스터였으니까 없어졌겠지. 이 세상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으아. 으아, 살려줘. 꾸액. 꾸액. 으아, 도망쳐. 핑, 아니, 아니, 하양아, 도망쳐. 으아, 저 파란 괴물이 부활했어. 파란 괴물이. 아니, 저 녀석은 허기워기 하다가 공포 게임에서 봤어. 근데 저 녀석이 왜 여기에 게임이 뒤죽박죽 섞여나 봐. 안 돼! 뭐야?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비 삐우. 아니, 외계인이 되었어. 아, 내 날개. 새로 산 스킨인데 디리디디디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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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야 돼 이걸. 먹이 사슬. 으악! 으아, 여기가 어디지? 넌 그것도 몰라? 엄청난 상황이. 아, 이건 뭐. 으악! 꽉. 와, 죽었군. 아, 네. 이 모든 것을 끝내야 돼. 꾸액.
빙. 그러고 모든 것이 없어졌다. 끝! 여러분 잘 봤나요? 레드스틱맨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댓글까지 달아주세요. 끝!